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가 광복절을 맞아 이른바 8.15 통일 독트린을 발표했는데요. 새로운 통일 구상이 나온 배경과 그 실현 가능성은 얼마나 있는 것인지 그 내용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조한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사님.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내용이거든요. 그 대통령 발언 좀 듣고 시작해도 될까요?
예.
예, 들어보죠.
한반도 전체 국민이 주인인 자유민주 통일 국가가 만들어지는 그날 비로소 완전한 광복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남북대화는 보여주기식 정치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 국민과 북한 주민이 평화 보장과 생활 개선 등을 논의하는 실질적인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의 통일, 이 한마디에 기본적인 틀이 다 녹아져 있는 겁니까?
일단 자유민주 통일이라고 하는 건 이제 헌법에 들어 있습니다.
예.
헌법 4조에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 통일을 추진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민주 통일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모든 역대 정부가 계승해온 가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러나 이제 과거의 경우에는 일종의 보수 진보 정부를 떠나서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태도를 좀 취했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북한이라는 대상이 있고 북한은 유엔에 가입한 국제법적으로는 별개의 국가거든요.
예. 그쵸.
근데 국내법적인 헌법으로는 우리가 적통이고 정통인 거고 사실은 우리 주도의 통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관점 두 개가 충돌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민주 통일, 이거는 이제 우리 질서 기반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걸 부정하지 않되 남북관계에서는 그걸 내세우지 않는 그런 전략적 모호성의 전략을 취했다고 그러면 윤 정부는 이제 전략적 명확성의 입장에서 자유민주 통일을 강조하고 있고, 그다음에 통일의 엔딩 포인트도 자유민주라고 하는 보편적 가치, 헌법 가치, 그다음에 우리 체제에 기반을 둔 통일 지향점이라는 부분을 명확했다는 점에서 일종의 전략적 모호성에서 전략적 명확성으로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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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헌법에 이제 써 있는 그 내용을 얘기하는데 이제 전략적 모호성에서 이제 명확성으로 기존 정부들이 유지해온 거하고 이제 확 이제 전환점을 마련했다.
예. 예.
이런 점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이제 8.15 경축사가 왜 주목이 됐냐면 지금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공식 통일 방안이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입니다.
예. 예.
이건 94년 8월 15일 날, 30년 전이죠.
예.
김영삼 정부가 그 이전에 전두환 노태우 정부에 만들어졌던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부분적으로 수정을 해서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3단계 통일 방안입니다.
예.
첫 번째 화해협력, 2단계 남북연합, 세 번째 이제 통일국가.
네.
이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만들어 왔고 모든 정부가 이걸 계승해 왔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30년이나 지났고 많은 변화된 상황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수정될 필요성이 있지 않느냐는 논의가 지금 이 정부 출범할 때부터 계속 있어 왔어요. 그러니까 과연 민족공동체 통일 방안을 수정하느냐. 한쪽에서는 너무 오래됐고 변화된 환경을 반영해야 된다.
예.
근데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민족공동체 통일 방안은 여야가 합의했고 진보 보수가 합의했고 모든 정권이 이어왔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정부가 새로운 통일 방안을 만들어내면 과연 이런 한국 정치 구조에서 여야가 합의할 거냐, 진보 보수가 합의할 거냐, 이게 이제 논쟁이 돼 왔거든요. 그래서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공동체 통일 방안은 그대로 두고 독트린은 정책이기 때문에 모든 정권이 정권의 성향을 반영해서 구상을 발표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따라서 통일 방안은 유지하되 윤 정부가 변화된 환경을 반영을 해서 전략적 명확성에 입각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집어넣은 새로운 통일 구상을 발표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예, 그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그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것인데 이 야권에서는 이제 어제 발표에 대해서 이제 탈주한 선언이라고까지 비판을 하더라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략적 모호성에서 이제 명확성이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그동안 유지되었던 이 통일 방안이 그 통일 국가의 어떤 체제로 어떤 모습으로 갈지 정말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포함되지 않았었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좀 불편한 진실을 이 정권에서 좀 꺼낸 것이 아닌가 이런 시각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봐야죠. 왜냐하면 이제 민족공동체 통일 방안에 각 단계의 목표가 불분명합니다. 그 화해협력의 목표가 과연 뭐냐? 2단계 남북연합이 그럼 어떤 체제냐? 그다음에 통일국가의 그 미래상의 어떤 정체성이냐? 이 부분은 블랭크, 그냥 괄호로 남겨놨어요.
예. 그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전략적 모호성이 민족공동체 통일 방안을 30년 동안 지속시켜왔고 진보 보수가 모두 받아들였고 심지어 6.15 남북 공동선언에서 북한은 이제 고려연방제 통일 방안이거든요.
예. 네.
지금은 포기했지만 낮은 단계 연방제와 우리 연합제 통일 방안에 유사점이 있다라고 당시 김정일 위원장도 합의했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난 시기에는 이 전략적 모호성이 오히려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두 가지죠. 하나는 뭐냐면 이제 체제 경쟁이 끝났고 북한은 불량 국가로 전락했고 우리는 글로벌 국가로서 보편 가치, 헌법 가치를 구현하는 글로벌 위성 국가의 위상을 정립했거든요. 첫 번째.
예, 예.
두 번째는 올 1월을 정점으로 북한이 민족과 통일 개념을 폐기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대한민국의 한반도 통일의 유일한 적통, 평화통일의 적통 정부고 또 한민족을 계승하는 정통 정부라는 위상이 자연적으로 생겨난 거거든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결국 우리가 주도하는 통일, 북한이 통일을 거부하니까요.
예.
또 민족 5,000년 한민족 역사성을 부정을 하니까 그 한민족의 정통, 또 평화통일의 적통으로서 우리 정부 위상이 이제 발생을 한 거죠. 자연스럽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도하는 평화통일 이니셔티브를 지금 제안을 하면서 각 단계에 불분명했던 것들을 헌법 가치와 보편 가치에 부합하는 내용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제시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예.
그러나 이제 결과적으로 이게 과연 북한의 어떤 수용 태도를 보일 거냐, 그리고 결과적으로 통일에 어떤 순기능을 할 거냐, 그거는 시간이 지나가야 되는 거고, 이 선언에 대한 독트린에 대한 판단은 이제 결과와 국민들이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김정은이 최근에 이제 통일 포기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정부는 현실적인 대안이다, 대안을 내놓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자, 그런데 이 자유라는 이 가치가 북한 정권하고 양립하기 어려운 가치잖아요. 그 가치부터. 그래서 이제 그 언론들의 대체적인 평가는 뭐 물론 정부는 아니라고 합니다만 북한 정권의 붕괴를 염두에 두고 좀 나온 발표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동의하십니까?
그 부분은 좀 복잡하죠. 왜냐하면 아까 이제 불편한 진실을 말씀하셨잖아요. 그 민족공동체 통일 방안을 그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해 놓은 건 뭐냐면 암묵적으로 이겁니다. 화해 협력을 하면 북한이 변할 거다. 그러니까 진보든 보수 정권이든 북한 변화의 견인이라는 내용들이 숨어 있었어요.
예.
그럼 북한이 변화되면 통일지향 쪽으로 보편가치를 구현하는 제도로 전환이 되면 그럼 남북연합으로 간다. 이런 전제가 좀 숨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럼 이제 역설적인 질문이 발생을 하죠. 과연 독재와 민주주의 체제 간의 병존은 가능하냐? 또 독재와 민주주의 체제 간의 남북연합은 가능하냐? 그다음에 독재와 민주주의 체제가 병존하는 통일국가가 가능하냐? 이 과제가 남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역대 정부들도 사실은 북한 체제의 변화를 염두에 둔 거예요. 그걸 이제 전면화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말로 꺼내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정권의 붕괴 여부를 떠나서 북한의 3대 세습 독재 체제, 세계 최악의 불량국가로서의 저 체제를 존속하는 상황에서 남북의 화해협력을 하고 변하지 않는다면 남북연합을 하고 그다음에 통일국가로 갈 수는 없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북한 붕괴 여부를 떠나서 북한의 변화는 우리가 지향하는 보편가치, 그다음에 헌법가치가 구현되는 통일에 있어서 북한의 변화는 전제돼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북한 당국은 지금 변화를 거부하거든요.
그러니까 정권 차원의 자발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얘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남북 대화 협의체도 얘기했지만 그것보다는 방점이 사실은 엄밀히 보면 북한 주민과 당국을 분리하는 개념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북한 당국은 평화 통일을 포기했지만 그럼 북한 주민이 동의한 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에게 메시지를 발산하는 거죠. 그렇다면 북한 주민들이 이 통일을 지향할 수 있도록 변화를 견인하고, 물론 이 통일의 미래는 북한 주민들이 결정하는 거죠.
예.
우리가 제시한다고 뭐 북한 주민들이 그냥 받아들일 건 아니니까.
네.
그런 점에서 북한 주민에 대한 통일에 대한 메시지를 발산했다는 점도 이번 독트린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이 독트린이, 이번 독트린이 이제 실현 가능한지 우리를 좀 따져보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북한 내부 상황이 지금 어떤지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1990년대부터 북한 정권 붕괴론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북한 정권은 저렇게 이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상황은 좀 어떻게 좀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북한 붕괴론을 얘기할 때 항상 그러거든요. 북한 붕괴론을 계속 얘기했는데 왜 붕괴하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하거든요. 자, 첫 번째, 북한 붕괴라는 개념과 정권 붕괴라는 개념을 이제 구별해야 됩니다.
예.
자, 시리아, 이라크, 그다음에 아프가니스탄 이런 체제들, 특히 이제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같은 경우 정권이 붕괴했거든요. 근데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정권이 붕괴한다고 국가가 사라지진 않는다, 일단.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붕괴와 김정은 정권의 몰락과는 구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정은 정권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질문을 드렸던 건데, 예.
그러니까 김정은 정권의 차원에 본다고 그러면은 사실은 버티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취약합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정권의 이제 독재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데올로기거든요.
예.
근데 북한 체제를 지탱하는 게 이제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민족주의적 공산주의거든요. 그 안에 주체사상이고, 주체사상의 핵심은 항일 빨치산, 일본하고 싸웠다는 거고, 그다음에 6.25 때 미국과 싸웠다는 거고, 이게 핵심이 민족이고 통일이거든요.
예.
북한이 6.25도 조국해방전쟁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럼 이 민족과 통일 가치가 북한 체제를 유지하는 세멘트였는데, 이걸 김정은 위원장이 올 1월 달에 통일 포기, 폐기, 민족 개념 폐기했거든요. 그럼 이데올로기의 정통성이 흔들리죠. 첫 번째. 두 번째는 경제입니다. 경제는 지금 김정은 정권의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고, 북한 체제 전반을 통틀어서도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어.
예.
김 위원장 본인이 북한 정권 최대 위기는 사실은 우리가 94년부터 시작된 98년까지 고난행군으로 보거든요.
예.
수십만 명 이상 굶어 죽은. 근데 본인 입으로 2020년 4차 세포 비서대회에서 더욱 강구한 고난행군을 결정, 더욱 강구하니까 고난행군 더 어렵거든요. 수치가 말을 해줘요. 지금 쌀값, 옥수수, 이게 주식이거든요.
예.
이게 가장 높은 수준이고, 환율도 달러, 위안화가 거의 50에서 70% 지금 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물가가 올라 있고 지금 모든 문제에서, 그다음에 또 하나는 북러 러북 관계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지난해 2023년 북중 교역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는 98.3%예요.
예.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북한 경제는 최악이다. 여기다가 이제 수해는 그냥 매년 연례 행사고 이번에 이제 역대급 수해가 좀 터진 거거든요.
예.
그러면 여러 가지 면에서 선대에 비해서 정치적 권위도 취약하고 이데올로기적인 혼돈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사실상 북한 정권 최악의 위기다.
예.
그다음에 내구력 면에서는 최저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중요한 건 근데 왜 안 망하느냐? 왜 붕괴하지 않느냐? 우리 조선 말기를 보면 압니다. 조선 말기 거의 100여 년간 취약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존속하다가 일제에 의해서 패망을 했거든요, 조선이.
네.
그러니까 취약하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야 되죠.
외부의 힘도 뭐 작용할 수 있고요.
외부의 힘도 있을 수 있고 내부의 저항도 있을 수 있고 체계화된 조직 세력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취약하다고 그래서 이게 바로 붕괴로 이어지지 않는다.
예.
여러 가지 자원들이 결합이 돼야 된다. 그렇게 보면 그러나 어느 경우든 지금 김정은 정권은 내구력은 상당히 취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부적으로 상당히 취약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 정부의 통일 구상 자체가 이제 북한 정권과 주민들을 분리해서 지금 접근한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민심 이반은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
지금 이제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민족 통일 지우기, 그다음에 태양절 지우기, 선대 지우기죠.
예.
뭐 김일성을 신격화시켰으니까 공원이 이제 그 이전부터 얘기고 이번 수해가 상당히 데미지가 커요. 왜 그러냐면 지금 김 위원장이 본인이 직접 7월 28일 날 신의주 의주에 가서 용납 못할 인명피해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노동신문이나 북한 언론에서 단 한 명도 실종자, 사망자 얘기 통계가 안 나와요.
본인이 직접 용납 못할 밝혔는데 규모는 또 공개하지 않고 있죠.
용납 못할 그 인명피해라고 말했어요. 안 하고요. 그다음에 푸틴 대통령이 8월 3일 날 위로 전문을 보냈는데 거기 비극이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보낸다 그랬거든요. 그럼 지금 피해 규모가 나와야 되거든요.
예.
근데 안 나와요. 그 왜 그러느냐? 지금 신의주에는 25일부터 비가 왔고 7월 이제 비극이 발생한 건 27일이에요. 왜냐하면 압록강 바로 위에 태평만댐, 수풍댐이 방류를 했고 급격하게 이게 압록강 하류에서 밀물 시기와 겹치면서 수위가 갑자기 올라갔거든요.
예.
근데 단동은 더 높아요. 신의주는 저지되고 그러니까 갑자기 수몰된 거죠. 그 27일 날 상당한 인명피해가 발생을 했는데 27일 날 김정은 위원장이 뭘 했느냐? 평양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웃고 떠들고 이 6.25 본인들은 전승절이라고 하는 경축 행사를 했어요.
예.
아침에 노병과의 상봉 모임했죠. 6.25 참전용사들.
예.
그다음에 노병을 재현한 그 부대의 행진 의식을 거행을 했고요. 저녁에 불꽃놀이까지 했어요, 공연. 근데 모든 장면에서 웃고 떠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 기록용으로 나왔어요, 바로. 근데 그 시기에 신의주, 의주, 양강도, 자강도에서는 역대급 피해가 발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민심이 이걸 봤을 때 이게 이제 대비가 되는 거잖아요.
예.
한쪽은 웃고 떠드는 행사하고 한쪽은 비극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이게 상당한 타격을 줬고 또 하나는 본인이 그러니까 민심을 이제 진화하려고 28일 날 현장에 가서 헬기를 동원해서 이제 4,200명을 구조했다.
예. 네.
뭐 함정까지 5,000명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 민심을 다독이려는 행사를 하다 보니까 더 너무 나간 게 8월 2일 날 그 헬기 부대에 가가지고 거기서 뭐가 급하다고 훈장을 수여합니다.
네.
기념 연설을 합니다. 사진을 찍어요. 여기까지도 그런데 저녁에 파티를 해요.
예. 아, 그날도 파티를 했습니까?
파티했습니다. 여기 노동신문에 나온 겁니다.
예.
저녁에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그리고 노동신문에 명확히 나오는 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이게 자꾸 이제 불을 붙이는 거죠.
그 노동신문에 나왔다면 북한 주민들 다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다 봤죠. 다 봤죠. 그러니까 지금 오바를 하는 거죠.
예.
의주에 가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도 노동신문이나 지금 아마 5시가 되면 또 조선중앙 텔레비전에서 아침 9시, 그다음에 12시, 3시, 5시, 8시, 10시에 김정은 위원장의 현지도를 보이거든요.
예.
지금도 이제 수재민들을 평양으로 불러 모아서 그 사람도 모아놓고 또 연설을 또 해요.
아.
그다음에 아이들 밥 먹는 거. 이게 왜 그러느냐?
예.
지금 민심이 상당히 지금 이반이 되니까 오히려 김 위원장이 자꾸 이제 인민, 애민주의를 보이는데 이게 역효과죠. 안 그래도 피곤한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 수재민들을 평양으로 또 데려다가 또, 예.
15,000명 규모를. 왜냐?
그런 영상도 좀 많이 나오던데요.
없었죠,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처음이고요.
예.
또 하나는 이게 난센스인 게 지금 취약전 아동, 그다음에 학생들, 그다음에 이제 상이군인, 그다음에 이제 노약자, 노인들을 이제 보내는데, 근데 어머니도 일부 왔지만 김 위원장이 그렇게 말하거든요. 어린아이들을 평양에 보내는 게 좀 걱정되겠지만 믿고 맡겨달라 그러거든요.
예.
근데 세상에 누가 이 수재를 당한 상황에서 어린아이들을 평양에 보내 이산가족을 만듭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또 난센스인 거죠.
또 그 남한 언론들을 또 원색적으로 비난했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민심 위반이 심각하니까 좀 책임 돌리기를 위한 그런 전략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본인이 지금 평양에서 27일 날 그 대형 사고를 쳤는데 만일에 우리가 지금 그런 수백 명, 지금 2012년, 2016년 수해 때 대략 500명 이상의 사망 실종을 북한이 공개했거든요.
예.
근데 그때보다 규모가 더 커요.
뭐,
그러니까 2016년에 북한 내부에서 이런 얘기가 그때 500명대 사망 실종이었는데 내부에서는 10,000명 이상이라는 얘기도 나왔거든요. 그럼 지금 지금도 나오는 얘기가 지금 10,000명 단위의 사망 실종설이 퍼지고 있거든요.
예. 어,
그런데 이걸 지금 덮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 언론이나 당국 이런 발로 계속 피해 규모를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면으로 반박을 하는데 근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북한 주민들이 몰랐던 얘기를 김정은 위원장이 하는 거죠.
음, 예.
지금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한국의 저 언론들이 어떤 보도를 하고 있는지를 예, 의도치 않게 얘기하는 게 돼버리잖아요.
본인 얘기하는 거죠. 뭐 1,000명이다, 1,500명이다.
예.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은 알죠. 희생이 상당히 컸다는 걸. 왜냐하면 신의주 우주만 보더라도 이게 그냥 물이 갑자기 차올랐고 그냥 침수가 아니고 대부분 다 지붕까지 찼어요.
예.
저지대고 또 신의주 맨 밑에 있는 비단섬이 거기는 그냥 섬 5개를 그 뚝으로 연결한 일종의 간척지거든요. 그 뚝이 무너지면 다 잠겨요.
예.
근데 이게 8월 1일 날까지도 제가 단둥 쪽에서 영상을 받았는데 8월 1일까지도 비단섬은 완전히 잠겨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피해 규모는 상당히 역대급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평양이라는 특별도시, 허가증이 있어야 되는 이곳에 15,000명의 이상을 그것도 아이들만 부모하고 떨어져서 일부 부모는 왔지만 이런 극단 조치를 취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지금 민심을 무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북한에 있는 내부 소식통을 인용한 그 보도 중에 또 눈에 띄는 것이 김정은이 한국식, 그러니까 남한의 언어를 많이 써서 또 주민들이 불만을 갖고 있다는 보도도 있던데 또 확인되는 내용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김정은 위원장 연설할 때 저도 뭐 직업상 조선중앙 텔레비존입니다.
화면에 나오죠.
예, 지금 텔레비존이라고 쓰거든요.
예.
뭐 주민, 어르신, TV 이렇게 말 안 해요. 물론 영어로는 그렇게 TV를 쓰는데 텔레비존 그러거든요.
예.
지금 저게 다 북한에서 안 쓰는 말입니다. 저 얘기는 뭐냐면은 본인은 우리 쪽을 다 모니터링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 김여정만 보더라도 남쪽 언론이 뭐라고 그러면 바로바로 대응을 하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김 위원장도 이번에 사실은 1,000명, 1,500명 요 보도는 그 해당 당일날 언론 매체 중에 한두 군데밖에 보도 안 했거든요.
물론 화면에 나오는 저런 표현들 말고 다른 표현들도 있습니다만 지금 김정은이 썼다고 나오는 그 표현들은 우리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긴 해요. 뭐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본다는 얘기도 있는데 본인이 또 은연중에 또 남한의 그 문물을 좀 많이 좀 보고 있다.
근데 우리 쪽하고 용어가 많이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저런 얘기를 쓰면은 이상하다고 바로 알아요.
예. 예. 그러면 저 정도로 그 한국식 표현을 쓸 정도면 그만큼 많이 본다는 얘기 아니에요.
많이 본다는 얘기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한두 군데에서 보도했거든요. 그때 27일 날 그 사망자가 1,500일 때 김정은 위원장이 평양에서 행사했다라고 하는 보도는 그때 한두 군데밖에 보도를 안 했어요.
예. 예.
근데 그걸 바로 찝어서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보도하는 게 아니고 한두 군데 숨어 있는 것까지 본인이 봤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보면 생각보다 본인이 모니터링을 하든지 아니면 모니터링하는 보고가 있다는 얘기인데, 근데 저 정도로 자연스럽게 말한다는 얘기는 본인이 봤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근데 주민들을 대상으로는 이제 남한 말 쓰지 말라, 남한 말 쓰면 뭐 처벌하겠다 해서 내부 통제는 강화하고 있는데 왜 그 지도자는 이런 말을 쓰느냐 이렇게 불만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 불만을 넘어서서 일단 지도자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쓴다면, 김정은까지 나와서 이런 한국식 표현을 쓴다면 그 통제가 좀 흐트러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이미 남북 관계가 좋았을 때요.
예.
김정일 시기죠. 6.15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해빙기 때 남쪽 노래, 대한민국 노래가 일부 해금이 된 적이 있고요.
예.
공식적으로. 그다음에 그때 이제 탈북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북한에서는 조금 모질란 사람을 한 세대 뒤떨어졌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남한 노래 한두 곡 못 부르면 한 세대 뒤떨어지네, 이 정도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근데 그 이후로 SNS라든지 전자기기, 인터넷이 많이 발달했죠. 매번 안 되지만, 그러니까 뭐 연변가요 형식이라든지 많은 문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보면 지금 김정은 위원장이 저렇게 쓰면 사실은 북한 주민들 상당수, 여기 탈북하신 분들이 봤다는 얘기 거의 대부분 하거든요. 그럼 바로 알죠.
예, 그렇죠.
김정은도 김 위원장도 보는구나라는 걸.
자, 북한 정권이 얼마나 더 유지될 것인가, 이 부분은 결국 이 4대 세습까지 이어지느냐가 관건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3대도 제가 보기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선대에 비해서 너무 취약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김일성을 100으로 잡으면 김정일은 한 80, 그다음에 김정은 한 50 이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김일성은 항일 빨치산이라는 정치적 자산이 있었고, 그다음에 70년대까지만 해도 종합국력이 우리보다 앞섰거든요.
예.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의 자발적인 충성을 유도할 수 있는 근거가 좀 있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항일 빨치산 신화도 조작을 많이 했고, 김정일은 74년부터 아버지 죽을 때 94년까지 20년을 준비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둘 다 자연사였죠. 근데 김정은은 20대 중반에 집권을 해서 경제는 최악이고 이데올로기적인 위기가 있고 그다음에 민심 위반이 심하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자체가 상당히 취약하다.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4대까지 간다고 그러면은 4대까지 가기도 제가 보기엔 쉽지 않을 뿐더러 4대로 가는 그 과정이 아마 최악의 어떤 권력 누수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3대, 4대는 아마 제가 보기엔 김정은 시기, 그다음에 4대로 간다면 특히 뭐 김주애도 나오겠지만 결정적으로 북한 내구력은 취약해지는 시기를 봐야 돼요.
예. 예. 그러면 일단 김주애를 후계자로 볼 수 있는지 없는지도 이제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좀 의견이 분분하지 않습니까? 그 논란 자체가 좀 불필요할까요? 필요한 논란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확실한 건요.
예.
뭐 김주애 위에 오빠, 김주애 2013년생, 그다음에 밑에 성별미상의 이제 아이 이렇게 얘기돼 있는데 확인된 건 김주애 하나죠.
네.
나머지 둘은 태어났는지 태어나도 죽었는지 살았는지 건강이 정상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알려진 게 하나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최근에는 뭐 김여정이 또 깍듯이 또 대하는 영상이 또 공개되면서도 말이 많았는데.
근데 확실한 건 지금 김주애 북한의 후계 수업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김주애가 하는 게 후계 수업입니다. 그리고 이 후계 수업은 김정일도 김정은도 저렇게 집중적이고 포괄적인 그다음에 아주 강력한 후계자 수업 현지 지도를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후계자 여부는 모르죠. 그러나 확실한 건 김주애는 아주 집중적이고 강도 높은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다. 이거는 이제 확실하죠.
자, 일단 그 북한 정권보다는 이제 주민들을 향해서 던진 메시지가 일단 핵심이라고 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주민들의 자유 열망을 좀 자극해서 어떤 변화를, 내부의 변화를 이끌어내겠다는 것이 이제 정부의 구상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구상도 이제 나온 지 좀 됐잖아요. 근데 과연 가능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과거와 좀 달라졌다고 보십니까?
우리 역사를 보더라도 유감스럽지만 민주주의는 피와 땀을 먹고 자랍니다. 어느 날 기적처럼 오지는 않거든요. 우리도 4.19 때부터 수십 년간 이 시민운동과 우리의 그 위대한 노력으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세계사에. 그럼 북한도 사실은 북한 주민들 스스로 변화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상태로라면 김정은 정권이 무너져도 또 다른 독재 체제가 오거든요. 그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북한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고 우리처럼 북한의 민주화를 견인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장기간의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용기를 북돋아줄 수 있는 거고, 또 같은 민족으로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보면 결과적으로는 뭐 독재 체제를 용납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가장 좋은 건 북한 주민들이 북한의 미래를 변화시켜 나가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도 통일의 대상으로서 일정한 역할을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건 진보든 보수든 우리 정권의 의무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의 의무라고 볼 수 있죠.
일단 북한 주민들을 이제 통일의 주체로 삼아서 이제 국제사회와 함께 추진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 정부의 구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도 이제 가장 중요한 국가가 이제 북한의 이제 영향력이 큰 이제 중국 아니겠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번에도 위로 전문을 보냈다는 소식은 없고요. 중국과 약간 이상 기류가 감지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중국과의 관계는?
일단 이제 중국 린젠 대변인이 8월 1일 날 이제 인터뷰 브리핑 중에 뭐 위로를 표한다는 얘기는 하긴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왕야진 대사가 그 신의주 의주에 이제 화교 마을에 가서 지원 용의를 했지만 옛날처럼 그렇게 끈끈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북중 관계는 좋았다 나빴다 하지만 사실상 지금 최악의 상태로 흘러가고 있고요.
예.
특히 러시아와 협력을 하면서 러시아의 군사 개입 조항이 시진핑 주석을 상당히 자극했다는 설이에요. 그러니까 유사시에 중국만 개입할 수 있는데 러시아가 개입해야 되니까 중국의 배타적 영역이 현저하게 줄었거든요.
예.
이게 레드라인을 넘었다라고 시진핑 주석이 판단을 하고 있고, 이 불신이 상당히 오래 갈 거라는 게 지금 안팎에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북중 관계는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예.
북중 관계도 좋지 않고 최근에 북한 그 내부 민심 이반도 심상치 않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